안녕하세요, 수목입니다. 비트코인이 7만 불 수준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7만 1000불 근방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원화 기준으로 1억 원이 거의 다 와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김치 프리미엄은 0.6% 수준으로 전혀 과열되지 않은 아주 조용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왜 강세를 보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레벨까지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용이 도움되신다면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수목튜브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십시오. 자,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강세 원인. 비트코인이 지난 10일경부터 반등을 막 하고 며칠 전 잠깐 조정받더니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이 강세 원인 사실 지난 영상에서 어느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약 일주일 전 이 영상, 비트코인 가격 폭발의 기미가 포착되었습니다 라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혹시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한번 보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해당 영상의 연장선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구조적인 강세 이유는 결국 수급 때문입니다. 수급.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때는 항상 이유가 나옵니다. 중국이 규제를 한다. 마운트곡스 물량이 움직인다. 테더가 달러를 제대로 안 갖고 있다더라. 이스라엘이 이란을 폭격했다. 그런데 강해지는 이유는 대체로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며칠째도 별다른 얘기 없이 시나브로 강해지고 있죠. 특히 점진적으로 강해지는 이유, 이것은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비트코인의 수급 구조로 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아시다시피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됩니다. 비트코인 또한 공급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고 이미 94%는 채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되고 있죠. 남은 6%가 안 되는 123만 개의 수량이 하루에 450개씩 채굴되고 있습니다. 매일 450개. 사실 현재 수요에는 턱없이 부족한 물량입니다. 물론 신규 채굴 물량이 아닌 기존에 채굴된 물량이 이렇게 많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실제로 매물로 안 나온다는 거죠. 도대체 누가 가지고 있길래 매물이 안 나올까요? 오늘 그림 좀 그렸습니다. 예, 보고 계신 그림은 비트코인을 누가 가지고 있는가를 제가 도식화한 것입니다. 오늘 자료 제작에 좀 신경 썼는데요. 아직 채굴되지 않은 게 5.8%, 전체 2100만 개의 공급 중에 123만 개 정도가 아직 채굴되지 않았고요. 이게 하루에 450개씩 공급이 되고 있고, 이미 채굴된 것은 94%, 뭐 거의 2천만 개에 가깝죠. 그런데 이것들은 누가 소유하고 있느냐의 관점에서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래소에 잠겨 있는 물량, 그죠? 여러분들이 거래소에도 보관하시잖아요. 그리고 ETF나 ETP 같은 금융 상품에 현물 ETF, ETP 상품에 잠겨있는 물량, 그리고 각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주로 미국이나 중국의 경우에는 압수한 물량들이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비트코인을 사고 있는 나라들이 또 있죠. 그리고 상장 기업, 주로 대표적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이죠. 테슬라, 또 채굴 기업들, 뭐 메타플래닛 이런 곳들입니다. 그리고 상장되지 않은 기업들, 사실 이것들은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개인들인데, 로스트 코인이 일반적으로 한 300만 개에서 400만 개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적지 않은 물량이죠. 대략 20% 가까이 되는 것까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왜 매물이 안 나오는지 좀 감이 오십니까? 하나하나 뜯어보면 왜 매물이 안 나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거래소는 넘어가고 ETF부터 보죠. ETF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올해 1월 10일 미국에서 현물 ETF를 시작한 이후에, 물론 그 전에 이제 뭐 유럽이나 다른 캐나다 같은 곳에는 존재했지만은 이때 그레이스케일에 대략 62만 개 물량으로 시작을 해서 가장 최근에 확인되는 물량이 대략적으로 98만 개 가량 됩니다. 그 사이에 35만 개 정도의 순수요가 발생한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외에 있는 전체 물량을 확인해 보면 대략 110만 개가 넘습니다. 이 물량은 비트코인을 매물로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잠기게 만드는 주체인 것 같아요. ETP, ETF. 두 번째는 정부입니다. 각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꽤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20만 개, 중국도 대략 20만 개 가까이, 그리고 영국도 6만 개나 갖고 있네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그리고 부탄이나 엘살바도르는 정부에서 지금 공개적으로 사고 있죠. 예. 그리고 이거 외에 사실 몰래 사고 있는 것들은 확인이 안 됩니다. 주로 중국이나 러시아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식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뭐 뒤에서 사고 있으면 알 수가 없는 노릇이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정부가 공식적으로 확인되고 있는 보유량은 250만 개. 적지 않은 물량입니다. 12. 제가 생각할 때 비트코인의 비중은 앞으로 여기서 훨씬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경우에는 압수한 물량들이긴 하지만 이것들을 단기적으로 팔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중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상장기업입니다. 상장기업은 뭐 대표적인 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죠. 압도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상장기업들의 경우에는 그래도 보유 내역이 좀 명쾌할 겁니다. 왜냐하면 뭐 이것들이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보유 자산에 대해서 reporting을 명확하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거의 확실한 숫자인 것 같은데, 요번에 보도로 보셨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현금을 매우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 현금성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주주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편입하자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유하고 있는 것들, 물론 채굴 기업들 같은 경우는 향후에 팔 수 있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 보유 물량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기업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현금 규모만 해도 대략 7조에서 10조 달러 가량 됩니다. 7조 달러라고만 가정해보고 거기에서 1% 정도씩만 편입한다고 가정하더라도 1% 7천억 달러이고요. 현재 가격을 7만 불로 가정했을 때 비트코인의 수요가 1,000만 개가 됩니다. 사실 1%씩을 모든 기업이 보유할 리는 좀 만무하겠죠. 그렇지만 1,000만 개면 전체 발행량의 절반입니다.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주들이 제안한 내용은 5%를 편입했으면 좋겠지만 1%라도 편입했으면 좋겠다는 거였거든요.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상장 기업들 보유 내역은 제 생각에는 채굴 기업들이야 뭐 팔 수 있겠지만 점차적으로 보유 내역은 많아질 것 같다. 왜? 주주들이 요구하는 이유는 현금 가지고 있으면 현금 쓰레기 되더라. 시간 지나면서 구매력 떨어지더라. 비트코인 조금이라도 섞어서 가지고 있어라 라는 거거든요. 자, 대략 이 정도 보고 나니까 ETF, ETP, 정부, 그리고 상장 기업 이곳들은 비트코인을 늘리면 늘렸지 물량을 시장에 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코인들, 이게 대략 20%고요. 그러면 물량이 나올 만한 것은 여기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기업들 그리고 개인 지갑인데, 사실 기업들이 이거 뭐 언제쯤 팔까요? 보통 여기에 지금 확인되는 기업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 물량들이 나올 때는 결국 거래소를 통해서 나옵니다. 근데 지금 거래소는 보시면은 제가 화살표를 아래로 해놨죠. 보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가격과 그리고 이 보라 색깔은 거래소가 보유한 전체 보유량의 잔고입니다. 전체 거래소를 다 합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립토퀀트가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이고요. 보시다시피 2013년도부터 자료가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쨌든 우상향했지 않습니까? 뭐 오르고 내리고 했지만 잔고는 계속 늘었습니다. 거래소의 사용이 사람들에게 뭐 adoption 되는 과정이었겠죠. 그런데 줄기 시작하는 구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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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 있습니다. 이때는 뭐였을까요? 2000년도. 이때가 바로 지난 강세장의 시작점입니다. 아마도 강세를 앞두고 개인 지갑으로 출금한 물량들이 좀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서 결국 가격이 이렇게 피크 아웃 하는 과정에서 다시 거래소로 유입됐죠.
그리고 그 이후로, 사실상 그 이후로 이때가 최고점이었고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확 줄어들죠. 바로 이것은 2022년도 FTX 파산입니다. FTX가 가지고 있던 거래소 보유량이 확 줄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그 이후로 점진적으로 하락세에 들어갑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도 2020년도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여러 주체들이 찔끔찔끔 분명히 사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개인 지갑을 구매해서 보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물량들은 대체적으로 장기 보유하는 성격이 강하죠. 개인 지갑에 보유하는 비트코인들은요. 그리고 2024년도 들어와서 급격하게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예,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24년도에 들어올 때만 해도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은 300만 개 가량 되었습니다. 그런데 현 시점 기준으로 260만 개, 40만 개 가량이 줄었죠. 동기간에 채굴 공급량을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4월 22일 반감기 전까지는 매일 900개, 그 이후에는 매일 450개인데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17만 5천 개 가량이 됩니다. 그러면 이 기간 동안 17만 5천 개가 공급이 되었는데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로 인한 순수요는 35만 개, 아마도 여기서 줄어든 40만 개와 공급된 17만 5천 개 중에 절반 이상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잠겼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의 시장에 대한 영향력이 압도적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자금 유입이 계속될수록 비트코인 거래소의 물량은 계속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반감기 사이클상 가격이 이번 사이클에 고점이 왔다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이런 주체들이 일부 매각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비중은 점점 줄어들겠죠. 점점 더 많은 비트코인은 상장기업, 그리고 정부, 그리고 월스트리트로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구조 하에서는 결국 비트코인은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시작되고 난 이후에 누적된 ETF 잔량입니다. 지난 1월 말부터 3월 중순까지 급격한 유입 때 대략 10 billion 달러가 유입됐었죠. 이때 가격이 83% 올랐었는데요.
지금 지난 10월 11일부터 유입되고 있는 물량이 비슷한 속도로 비슷한 압력으로 3.8 billion 달러가 유입되면서 18% 가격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10월 11일부터 쭉쭉쭉쭉 중간에 잠깐 조정받았던 게 바로 뭐 요 영향일 수도 있겠는데요. 시장 가격은 지금 이 수요에 좌지우지 되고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면 하루 공급량은 450개. 그런데 현재 ETF에 유입되는 수요 지난 요 17일간 3.8 billion 달러. 이것을 평균적으로 지금 7만 달러로 가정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7만 달러로 가정해서 계산을 하더라도 하루 수요가 3,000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현재 상황들, 현재 수급이 지속된다면은, 그리고 다음 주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만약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미국의 비트코인은 팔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의 공약을 감안할 때 팔기는커녕 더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정들 하에 단기적으로 가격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결국 ETF 유입 속도에 달려 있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속도가 11월 중으로 유지된다고 가정해 본다면은 그러면 대략적으로 7 billion 달러 이상이 11월 중에 유입된다는 것이고요. 그 경우에 가격 상승이 시작된 6만 불 수준에서 대략적으로 55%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보수적으로 본다면 한 8만 5천 불, 조금 공격적으로 본다면은 단기간에 10만 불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환율을 감안한다면 원화 기준으로는 1억 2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이 되겠네요. 여러 가지 가정들이 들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입 속도도 지속된다. 그리고 crypto 환경에 우호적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 뭐 이런 가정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호기심을 충족시켜 드리고자 가격 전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장기 수급입니다. 비트코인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보다는 갖고 싶어하는 사람, 갖고 싶어하는 기업, 갖고 싶어하는 정부가 훨씬 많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는 비가역적인 현상입니다. 비트코인을 처음 사볼 수는 있어도 다시는 안 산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목이었습니다.